새해에는 설은 잘 보냈어요.
아유, 뭐 그냥
그냥 그냥.
또 그냥 그렇게 또 새해 가는 거죠.
아. 랄랄라.
야, 5월 때까지 왔으면 나 이제 3개월에 한 번씩 와야 되겠네 이제. 일단 이게 이제 인기가 많으신지.
아.
그러면 32만 원이 남아 있고
그거 떼고 입금하면 돼요.
얼마죠? 얼마죠? 얼마 남으시죠?
225?
225, 31을 빼면 193.
<clears throat> 오랜만에 한번 체크나 해볼게요.
음,
두통 없죠?
없어요.
머리는 이제는 잘 안 빠지죠?
뭐 버티고 있는 것 같아요.
시력 저하는 당연히 없고 시력이 좋아졌죠?
예,
비염도 없죠?
네.
피로는 어때요?
괜찮아.
괜찮아요?
응. 이거죠. 잠깐만. 끝번이 1088.
예, 예.
기업.
목 디스크 통증은 없죠?
이거요.
어깨는?
어깨도 괜찮고, 허리도 괜찮고, 응.
허리는? 허리도 괜찮아요? 오케이. 무릎은?
무릎도 괜찮고,
발목은?
발목도 뭐 만지면 아프지.
<laughs> 이제 삐지 않죠?
아, 안 뼈요.
팔, 어깨 1번 다 괜찮죠?
음. 그 공을 안 던지니까 그쪽에 통증을 잘 못 느끼는 것 같아요.
엘보 쪽에?
응.
공 던질 때면 엘보 쪽에 조금 증상이 와요?
그러니까 이제 안 던지니까 야구 안 하니까 이제.
복통은 더 없죠?
예. 뭐 괜찮아.
설사는 어때요? 안 해요? 오케이. 식사는 잘해요?
너무 많이 먹어서 문제죠.
오케이.
안 먹어야 되는데.
가슴 통증 당연히 없을 거고. 새벽 고추 좀 서요?
아, 너무 많이 서요.
오케이. 잠 잘 자고? 잠 잘 자고?
응.
이제는 체크할 필요도 없겠네.
그냥 뭐 진짜 말 그대로 아예 뭐 그냥 뭐지? 다시 바뀌지 마라 하고 오는 거지. 뭐.
얼굴이 진짜 예전에 오기 전에 비하면 많이 갸름해졌네.
음. 아, 요즘에 한두 달 또 열심히 또 먹기만 했더니 또 운동 못 하고.
운동 왜 안 해요?
그 뭐지?
하다가 좀 뭐 일 있어가지고 운동 많이 못했어요.
일 있으면 운동 안 하면 돼요? 일이 있든 없든 간에 운동은 밥 먹듯이 해야 돼요.
아, 운동을 안 한다, 운동하지 하는데 적게 했다는 거지.
적게?
원래 할 만큼 막 입박 확 이렇게 땀을 확 흘릴 만큼 그렇게 막 일주일에 막 몇 번씩 해야 되는데 그렇게는 못하고.
아, 그렇게 안 해도 돼요. 이제는 몸이 순환이 기반 돌아와서 적당히 해주면 돼요.
예.
이제는.
근데 그러니까 그렇게 안 하고 이제 한번 운동 좋아하니까 그렇게 해야지 운동한다고 이제 느끼니까 몸이 스스로가.
오케이. 병원 한 번도 간 적이 없죠?
어, 어디요?
이제는 병원 갈 일이 없죠?
아니 없죠.
치과는 갔어요.
치과? 무슨 치과?
뭐 치석 제거라 뭐 예.
스케일링? 스케일링은 1년에 한 번씩 하죠.
예, 한 번씩.
그건 뭐 연락 오면 어차피 보험 되니까 한번 하러 가고. 뭐 치석?
이제 잘 안 생기죠.
아니, 비염기가 이제 사라지니까 확실히 그러니까 옛날에 치과 갔을 때 들었던 게 비염이 있으면 비염에 있는 그 농이 잇몸으로 내려와서 염증이 생긴다고 하더라고.
옛날처럼. 예. 그건 아니. 똑같이 망가지는 것이.
아니, 그러니까 망가지는 건데 근데 거짓말 그때 어땠냐면 여기 잇몸 여기 이렇게 이 위쪽에 어금니 쪽에 진짜 농이 생기더라고. 그걸 붓고 거기 농이 생기고 그거를 막 짜내고 이랬거든.
그치? 붓지 막. 농 생기고.
근데 치과에서 딱 하더니 이거는 잇몸도 있지만 그 처방전을 비염약을 주더라고. 근데 비염약을 먹으니까 그 농이 사라졌어. 되게 신기하더라고 그것도. 근데 지금 확실히 이제 코가 거의 덜 막히니까 거의 이제 뭐 누워 자더라도 이제 그 자체가 사라지니까 이 잇몸 통증이 이제 사라지는 거죠. 이쪽에.
치아도 덜 깨지고.
그때 이후 그거 치아가 계속 조금씩 끼지고 있었는데 관리 이후부터는 치아가 끼지 않네요 보니까.
관리받은 이거는 안. 그게 바로 순환이 안 돼서 치아가 골다공증이 온 거야.
아, 비어가지고.
순환 안 되니까, 질이 안 되니까 그게 골다공증이 오는 거지.
그러니까 안 되니까. 예, 예. 아, 어.
이렇게 나이 들수록 치아가 망가지죠. 노랗게 되면서 검해지는 거지.
어. 지금은 이빨 아프다 생각해본 적이 별로 없네요.
그치? 아이고, 이학이라는 게 뭔지 알겠죠?
그러니까 결국은 잘 놀아야지 뭐.
그렇지. 피예요, 피. 피순환 잘 내야 돼요. 근데 피순환이 왜 피순환 안 될까?
막혀서.
척추가 망가지니까. 척추가 망가지. 네, 그게 핵심이죠.
허리도 이제 뭐 옛날에는 좀 불편함이 되게 많이 있었다면 지금은 그냥 일상생활에 불편함이 없고 운동 많이 했을 때
불편함도 없죠. 스트레칭 자주 해줘요.
네, 많이 하고 있어요.
스트레칭?
무슨 스트레칭? 이거?
허리 스트레칭 제가 안 배워줬던가?
허리 스트레칭 뭐요? 어.
그 스트레칭 배워.
아니 말려줘야지 스트레칭.
스트레칭 제가 옛날 오래된 분을 배워 앉았네. 한번 배워줄게요.
네. 허리 스트레칭 이거 어깨 이거랑 다리 찢기, 다리 펴고 이렇게 뭐 이렇게 영상 보고 하고, 그다음에 어깨 이거 풀고, 이거 어깨 많이 풀니까 이쪽에 뭉친 게 사라지더라고요. 확실히. 이거 연습 많이 하면 이제 어깨가 많이 아팠는데. 아, 그리고 푸시업 할 때 이쪽 라인이 네, 땡겨요.
땡겨요? 아프고 땡기죠?
요 라인 힘을 쓰면 이쪽에 뭔가 지짓짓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푸시업 하려고 하면.
높게 하죠.
네?
높게 벌리고.
넓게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도 하고 하는데.
아니 그 적게 벌려 하지 마요.
응?
적게 벌려 하지 마요.
이렇게 하지 말고 넓게 해서?
최대한 넓게 해서. 네. 넓게 벌려서 뒤에 날개 뼈가 붙어야 돼요.
그러니까 그렇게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이
등이 좋아져야 돼. 핵심은. 등이 좋아야 앞이 순환 잘 돼요. 알겠죠? 그렇지.
하면 뭐 한두 개 괜찮은데 네?
소리 나잖아. 이제 뜨하고.
아이 몇 개 나죠.
그렇지. 그렇지.
하면 요 안쪽 라인이 그 제가 이 공을 여기 좀 이렇게 요즘 연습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면서 여기가 이 근육이 뭐 튕기나 봐요.
좀 불편한 걸 느껴요?
여기가 이쪽 라인이 그러니까 굳었나 봐.
굳어있지.
그러니까 제가 한 번 하면 한 100개 정도를 하려고 하는데 여기가 막 찌릿찌릿하거든요.
줄어있지. 줄어들었어.
여기가. 이쪽 라인이 아씨 이게 아프지. 그래서 이것 때문에 병원 가보니까 뭐 대흉근이 찢어졌니 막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.
쓸데없어요.
그리고 또 이게 하다가 또 막 하다가 하니까 뭐
유일한 몸이 그냥 운동하고 풀고 스트레칭하고
응. 이렇게 하고 하는데
이게 유일한 몸이에요.
거기서 가자마자 여기 가자마자 딱 하니까 아 여기 신경이 많이 안 좋으니까 바로 한 사람 말이 신경 차단술 하자고 주사 맞자고. 그래서 무슨 소리 하냐고 도대체.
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사들이 참 이상한 게 있잖아요. 신경이 먼저 망가질까? 혈관이 먼저 막힐까?
혈관.
그렇지. 혈관이 막히니까 신경섬유도 먹지를 못하죠.
그치, 못 퍼져나가니까 이렇게.
예, 그러니까 혈관이 막히면서 차가워지면서 굳어지면서 줄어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인대가 줄어들면서 신경도 같이 줄어들어. 그러니까 운동하면 신경도 줄어들어 있으니까 운동하면 그게 당겨지면서 이상한 느낌을 주는 거지. 느낌이 오는 게 이게 내가 이게 안 좋다는 걸 신경이 반응해 주는 거지.
그러니까 확실히 이쪽 제가 오른 그 편수 운동을 또 오래 하다 보니까
어디가 아프다 불편하다 하는 거는 신경이 있잖아요. 그 라인이 인대, 그 라인이 근육이 안 좋다는 걸 감지해 주는 거예요. 뇌에. 불편하기 때문에.
확실히 딱 와요. 딱 하면 여기가 그냥 소리가 나요.
네.
하다가 아 아니 아니야 지금 나오면 여기 진짜 여기 터지겠다 하는 느낌 들 정도로 딱 와. 아 근데 그렇다고 이걸 또 푸시업 안 하면 또 안 아프고 그냥 평상시에 아무 문제 없고.
해야 돼요.
아프면 좀 풀고 스트레칭 쫙 찍고 풀고 또 하고 풀고 또 하고 하면서 있잖아요. 여기를 계속 늘려줘야 돼요.
푸시업 한참 많이 할 때는 하루에 이제 막 아침 저녁으로 100개씩 할 때는 푸시업을 하니까 전신 운동 되니까 배도 들어가고 딱 잡히고 허리 힘도 잡히고 너무 좋더라고.
그치.
근데 하다 이 푸시업을 막 열심히 하고 골프 열심히 치니까 여기가 너무 아픈 거지. <laughs> 다른 괜찮은데 아, 힘이 딱 들어가는데 아 이거
그래서 해야 돼.